자, 삼각형 에이비씨에, 아우, 우리 좋아하는 원입니다. 이런 것들 알고 계셔야 되고, 어, 원점 밖에 점, 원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에이비씨랑 원 안에 내접해 있는 삼각형이 하나 있어요. P에서 이렇게 연결됐어. 만난 점 C라 하는 거죠. 접선이고, 이거 접선됩니다. 근데 에이비랑, 에이비랑 에이씨, 이런 거 잘 읽어야 된다. 이 길이, 이 길이 같다. 이렇게 같을 때, 에이피씨가 사십이 도래요. 어, C, 씨에이비, 씨에이비 요거 구하라는 겁니다. 씨에이비. 자, 이런 것들 풀 때 딱 정해져 있죠, 여러분들. 어, 어떻게 푸는가 하면, 요거 X라고 딱 잡죠, 이렇게. X라고 잡아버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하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백팔십에서 X 빼서 나누기 이 하는 거죠. 그게 요거 한 개 한 개 각이 됩니다. 자, 그럼 요 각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구십 도 빼기 이분의 X입니다. 이게 구십 도 빼기 이분의 X고요. 물론 이 각도 구십 도 빼기 이분의 X입니다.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씩 구해 나가시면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요게 뭐와 같지? 요 각도 뭐가 돼? X가 됩니다. 요 각하고 요 각하고 같죠. 그러면 이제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에서 얘 더하기 얘가 얘가 되는 거죠. 자, 얘 더하기 얘가 얘가 됩니다. 그래서 사십이 플러스 X가 같습니다. 구십 도 빼기 이분의 X와 같은 거죠. 그래서 X를 구할 수 있어요. 요거 이항하면 이분의 삼 엑스는 요거 빼면 얼마 돼? 구십에서 사십이 빼는 거죠. 한번 가봅시다. 팔이고 십 올라가면 팔 이렇게 되고 사십팔. 자, 삼, 일은 삼, 삼, 육에 십팔, 그 다음에 X는 어, 삼십이 도다. 이렇게 잡힙니다. 그러면 끝이죠. 이각하고 이각 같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놓쳐갖고 풀지 말고 꼼꼼하게 잡아내시면 됩니다. 자, 십사 번 가볼게요. 십사 번 봅시다. 각 A, 각 B, 각 C가 구십 도인, 요각, 요각 구십 도인 사다리꼴에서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삼십육. 자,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삼십육, 요 넓이가 삼십육입니다. 중점 M, 여기 중점 M에서 에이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를 할 때, 요렇게 H를 할 때, 비엠하고 요 길이 사고요. 엠에이치 사입니다. 요 사랍니다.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 이 길이 길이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인데, 이 그림이 어디서 왔을까인데, 보시고 눈치채셔야 돼요. 어떻게? 여기 요 길이 요 길이 같죠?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은 한 원위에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여기 수직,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요렇게 여러분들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원을 요렇게 원을. 요렇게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원이 있는 거죠. 요렇게. 원이 요렇게 있고, 이게 중심이다. 이게 중점이기 때문에 중심입니다. 사죠, 요거. 요 중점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게 성립하는 거죠. 요렇게 연결하면 구십 도 되는 이게 접선이고, 요 원 찾아냈으면 이 문제 푸는 거죠. 요렇게 하죠.
자, 이게 첫 번째고, 그럼 여러분들 하실 게 이 길이가 사고 이 길이 사고 요거 A라 한다면 요거 A입니다. A. 요렇게 A라 잡고요. 요게 뭐 B라 한다면 요거 B죠, B. 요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의 길이는 A 플러스 B를 구하라 라는 문제가 돼버리죠. 많이 풀면 늡니다. 자, A 플러스 B 구하라 라는 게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주어진 게 넓이가 삼십육, A, B, C, D의 넓이가 삼십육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씁니다. 요거 더하기, 어, 나오네. 예. 거절해야 되는데. 얘 더하기에 곱하기 높이 팔 했는 게 삼십육이니, 어허, 사, 사, 구, 삼십육. A 플러스 B는 뭐 구다. 이렇게 여러분들 잡아내 버릴 수 있는 거죠. 아, 그림이 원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게 중점이기 때문에. 십육 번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씨디에서 각의 이등분선, 요 이등분선 보이죠? 요렇게 이등분선이 요렇게, 요렇게 연결했을 때 만나는 점을 E, 요 점을 E, 요 점을 E라 합니다. 그리고 만나는 점을 F. 요렇게 합시다. 에이비 대 에이디가 이 대 삼, 에이비 대 에이디가 이 대 삼, 요거 이엑스면 요거 삼 엑스죠. 요런 뜻입니다. 자, 이엑스일 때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삼십이랍니다. 이 평사의 넓이가 삼십일 때 B, 비에프이, 비에프이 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네요. 아, 빈칸 채우기 문제입니다. 그 있는 그대로. 자, 에이비랑 디에프가 평행, 에이비랑 디에프가 평행함으로 평행하되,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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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에프에이. 있는 그대로 디에프에이랑 요각이랑 요각이랑 요각, 요각이랑 디에프에이랑 비에이에프, 비에이에프랑 같대. 요 같으니까 여기 동그라미로 딱 잡죠. 이렇게 동그라미로 딱 잡습니다. 요거 같은 거죠. 각이 같습니다. 자, 그러므로 디에이에프는 요거, 요거, 요거 같으니까 요게 디에이에프, 요 큰 삼각형은 그러므로 다 줬잖아. 요거인 이등변 삼각형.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거 삼 엑스입니다. 삼 엑스. 요렇게 삼 엑스로 딱 잡죠. 요렇게. 요게 각 동그라미 동그라미니까 얘랑 얘랑 같다. 이거 삼 엑스를 우리가 뒀기 때문에 너희들 삼 엑스로 두는 거죠. 어, 야우, 씨. 얘가 삼 엑스면 얘도 삼 엑스입니다. 이렇게 둔 겁니다. 그 다음 씨에프 길이. 이 길이 X죠, X. 요 길이는 요거, 요거니까 X, 씨에프는 X입니다. 요거. 이게 이엑스인데, 요게, 요게 삼 엑스인데, 요게 이엑스니까, 요거 이엑스니까 X입니다. 어, 이게 X, 씨에프 길이, 에이비 길이. 이거에 이엑스니까 이분의 일 배네요. 가는 이분의 일입니다. 왜? 에이비가, 에이비가 이엑스고, 아, 에이비가 이엑스고 얘가 X니까 요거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찾아버린 겁니다. 자, 에이비, 에이비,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합 닮음이죠. 에프씨에프, 에프이씨, 에프이씨랑, 에프씨랑 요거 요거 달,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보시면 닮았죠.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죠. 요거 이 대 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에프 길이는 에이에프 이만큼 길이에요. 요게 일 대 이잖아요. 요게 일일 때, 요 길이 일일 때, 요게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보기에서 이에프 요 길이는 에이에프 이만큼 길이에 삼이죠. 얼마 돼? 삼분의 일 되는 걸 이렇게 찾아냅니다. 나는 삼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찾아나가는 겁니다. 에이비하고 디에프, 에이비하고 디에프 요 길이, 요 길이 관계를 보는 건데 에이비에프의 넓이는 에이디에프의 넓이는 에이비에프, 아씨 발음이 세. 여기 넓이, 요 삼각형 넓이죠. 요 삼각형. 이 삼각형 넓이는, 이 삼각형 넓이는 그랬습니다. 이 삼각형 넓이. 요 삼각형 넓이는 에이비디의 넓이와 같다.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에프의 넓이는 어떤 거냐면 이 넓이는 A, 요, 요거 넓이 에이비디와 넓이가 같대요. 요 넓이랑. 넓이 같으면 같다니까 그냥 같은 거야. 넓이 같다라고 명시해줬잖아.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 넓이가 문제 삼십이니까 이건 십오입니다. 아, 따라서 요거는 십오가 됩니다. 이 삼각형 넓이는 십오니까, 십오니까 끝났네. 요 넓이를 구할 수 있죠. 왜냐하면 요 삼각형에서 이만큼 넓이가 십오인데 넓, 밑변비가 이 대 일이니까 이 대 일이죠. 그러면 이만큼 요 삼각형 넓이는 전체에 얼마 가져가? 이 대 일이면 삼분의 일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삼분의 일 배에 이만큼 넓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십오. 그래서 이건 오가 됩니다. 여기 잘 보면, 자, 요 부분, 어, 요 부분 잘 보면 요 넓이가 십오거든. 이 대 일이면 요거는 삼분의 일 가져가고 요거는 삼분의 이 가져갑니다. 왜 요 삼각형에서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요거, 요 비가 바로 하나 연결되면 하나 연결된 거잖아요. 이거 연결되면 이 대 일이니까 요게 이 대 일이면 삼분의, 요게 삼분의 일만 가져가는 거죠. 요거에. 그렇게 마무리 짓는 겁니다. 그래서 가는 이분의 일, 나는 삼분의 일, 다는 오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십칠 번 볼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엔에이가 뭐가 되는? 자연수가 되는 요, 가장 작은 a, 가장 작은 a를 에프엔이라고 한다. 예를 들면 에프 삼, n이 삼이라는 얘기죠. 이건 에프 삼은 루트에 삼 에이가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a니까 요거 삼이 돼버리면 되죠. a는 삼이다. 따라서 에프 삼은, 에프 삼은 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에프 사, 에프 사는 n이 사라는 얘기니까 루트에 사 에이가 있으니까 이거 자연수 되려면 a 일이면 되잖아. 그러니까 일이면 돼. 에프 사는 뭐야? 일인 거야. 그럼 문제. 문제 나가는 거지. 에프엔이 이가 되는 그랬으니까 에프엔이 얼마 되는? 이가 되는 그랬습니다. 그러면 A가 이란 얘기거든, 이거. 루트에, 루트에 엔에이인데 A가 이기 때문에 이엔 요거 되는, 요렇게 되는 것 중에 이게 뭐가 되는?
자연수가 되게 된대. 그때 n을 다 구하래 라는 거라서 n은 어떻게? 이가 반드시 있어야 되죠. 이 곱하기 어떤 수의 제곱입니다. 그것 중에 삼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너가 다 떼야 되죠. 본래 일일 때 이 곱하기 일의 제곱은 이 되고 이 곱하기 이의 제곱은 얼마야? 네모 이 들어갔을 때 사, 팔 되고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은 구, 팔, 십팔 되고 점점점 어디까지 해봐야 다 해봐야 되죠. 이 곱하기 십이의 제곱 이 곱하기 십이의 제곱 십이가 백사십사니까 백사십사 곱하기 이 하면 팔, 팔, 이, 팔, 팔 삼백 이하 되죠. 그럼 이 곱하기 십삼의 제곱 해버리면 이거 넘어서겠죠. 그래서 이만큼 게 되죠. 이만큼 게. n이, n이 여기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n이 요 모양이니까 일부터 십이까지다. 열두 개 있다. 요렇게 여러분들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십팔 번 봅시다. 에이비가 삼 에이 그랬습니다. 에이비가 삼 에이. 요 길이가 삼 에이. 에이씨가 이 에이. 아, 여기 이 에이입니다. 각시가 구십 도일 때 점 내린 수선의 발을 D, 여기 D라고 하고 수직, 수직이라 할 때 D의 길이가 자연수, 이 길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A 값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 아, 노가다 떼야 되죠. 딴 방법 없다, 이거. 요게 삼 에이니까 요게 이 에이니까 이 전체 삼각형에서 이 길이 구해야 됩니다. 요 길이 얼마 돼요, 요 길이? 요 길이가 바로 구 에이 제곱 빼기 사 에이 제곱이니까 오 에이 제곱 루트 오 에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길이 구할 수 있는 이 길이, 이 길이가, 어, 뭐 다 구해, 여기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길이를. 다 구하면, 자, 구해봐야 되죠. 이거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죠. 소공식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얘 곱하기 얘, 이 에이 곱하기 루트 오 에이는 삼 에이 곱하기 씨디 길이, 이렇게 잡을 수 있어서 A까지고요. 삼분의 이 루트 오 에이입니다. 요게 삼분의 이 루트 오 에이입니다. 여기를 딱 구했습니다. 어, 그러면 뭘 구할까? 요거 알고 요거 아니까 하씨 다 구해야 되네. 또 뭘 구할 수 있지? 씨디 길이가 삼분의 일 또 오 에이니까 D 길이 구했다 치자. D 길이, D 길이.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뭘 보면 구해지지? D 길이가 요거 알고 요거 알고 요거 알고 요거 알고 요거 아니까 오케이 오케이. 요 길이, 요, 요 길이 구해볼게요. 요 길이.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만큼이니까 사의 제곱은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에이디 곱하기 어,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만큼이니까 구 에이. A까지면 구분의 사 에이. 요게 구분의 사 에이가 됩니다. 구분의 사 에이. 구분의 사 에이가 되고 이거 제곱은 오 에이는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만큼 삼 에이 곱하기 삼 에이 곱하기 이마 요거니까 어, 요거 비디 이렇게 됩니다. 어, A 까시면 삼분의 오 에이. 오케이 되네. 삼분의 오 에이 이렇게 되네요. 아, 구분의 오 에이 이거 제곱은 하 미쳤네. 맞네. 구분의 삼 에이, 삼 에이, 삼분의 사 에이, 삼분의 사 에이 여기 삼분의 사 에이 맞죠? 자, 그러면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는 자, 얘 곱하기 얘는 삼분의 오 에이 곱하기 예 삼분의 이 루트 오 에이는 얘 곱하기 루트 오 에이 곱하기 요거 씨디. 아, 여기 요 길이, 요 길이 B, 잠깐만, D네, D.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노가다로 구하면 된다고요, 지금. 아, 루트가 까져야 다행히. 루트 착, 착 까지면서 A도 하나 착착 까지면서 구분의 어, 십 에이가 됩니다. 구분의 십 에이. 그럼 A의 가장 작은 자연수 그냥 구죠? 여기 구가 되면 자연수 딱 빼버리죠. 그러니까 길이를 다 구해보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형들? 자, 우리 친구들이 뭐 많이 어려워하는 그러한 구조들 한번 봅시다. 음, 자, 육각형 A, B, C, D, E, F. 되게 그지같이 A, B, C, D, E, F. 요 육각형이 있는데 에이비의 중점 그랬습니다. 에이비의 중점. 에이비의 중점을 여기, 요거의 중점을 여기, 씨디의 중점을 여기, 그 다음에 에이에프, 요거의 중점을 여기 잡아서 중점 네 개 잡은 거 맞지? 그래서 요렇게 만든 요, 요 평사변형을, 그러니까 평사변 아니죠. 요, 요도형에 관한 얘기입니다. 요도형에 관한 얘기. 피큐알에스, 피큐알에스, 피큐알에스 요거, 요거에 대한 요거, 요거, 요렇게 생긴 요도형에 관한 얘기입니다. 중점 잡아서 연결한. 자, 에이씨, 요거랑 에이씨랑 알에스랑 디에프 평행하고요. 씨에이는 삼십팔, 자, 어, 그 다음에 B, 요 사각형 둘레는 팔십팔, 요건, 요 비디, 이에프 둘레는 팔십팔, 팔십팔 써먹어야 되겠네. 그 다음에 씨에이 길이가 요 길이 있고, 디에프 길이, 요 길이 있고, 삼십이, 요거 삼십팔, 요거 삼십팔, 여기서 나오겠네요. 요거 삼십이 될 때. 자, 문제 요거의 둘레 길이 구하라 라는 건데, 신중하게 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딱 정해집니다. 여기. F하고 요 C를 연결합니다. 요, 요, 여기 지금 요, 요, 요거 알죠? 요거 삼십, 삼십, 삼십팔이라는 거 알고, 요거 삼십이라는 거 알거든. 요렇게 돼 있는, 맞지? 요렇게 돼 있는데, 선이 하나 딱 나가 있잖아요, 여기 지금. 그러면 요거 그림을 보면, 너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꺾게. 씨에이, 요렇게 씨에이가 요렇게 있고요. 디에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디에프, 요렇게. 좀 적당히 잡을까? 디에프, 요렇게 그어서, 이거 이해하면 된다, 그냥. 디에프 요렇게 있을 때, 요렇게 연결돼 있는데, 씨에이 길이가 삼십팔, 요 씨에이 길이가 삼십팔, 디에프 길이가 삼십이, 요렇게 삼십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 가운데 중선을 C, 요 씨디의 중점을 여기 잡히고요. R이라 잡히고 길이 중점을 잡아놓고 여기에 요 길이, 요 길이, 여기 에이에프의 중점을 여기에 S라 했을 때 요 길이 금방 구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금방 구합니다. 볼래? 요렇게 연결하면 여기 같잖아. 일 대 이죠. 이 삼각형에서 보시면 요 삼각형하고 지금 요 큰 삼각형 보시면 일 대 이라서 일 대 이라서 요 길이가 금방 나오죠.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얼마? 요거의 반이 되는 거죠. 그냥 요거의 반이 됩니다. 그래서 십구. 요거 십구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구하는데 요 삼각형 보는 거죠. 요 삼각형. 요 큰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보는데 이것도 일 대 이니까 얘도 일 대 이죠. 그럼 삼십이면 이게 십육. 따라서 이 길이가 금방 나와요. 알에스 길이가 그림 딱 보자마자 좀 판단했으면, 어, 십육이니까 십구하고 다음에 삼십오. 요거 삼십오가 나옵니다. 요거 삼십오. 같은 이유로 요거 요거 잠깐만요. 오케이, 삼십오, 아래 삼십오. 맞나 확인해 봅니다. 어, 에이씨가 삼십, 여기 보면, 요게, 여기, 여기도 보면 중점이 요 삼각형하고 또 이제 여기, 그 요거 이해했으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요 큰 삼각형 보면 요거 중점이잖아. 그래서 일 대 이, 일 대 이 아닙니까? 여기 그려봐. 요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요 B, 여기 C, A 요래 있는데, 여기 피큐가 중점이거든, 여기에. P, Q, Q, 여기 P가 중점 아니야. 여기, 여기가 중점이기 때문에 중선 정리해서 요거 중점, 중점인데, 씨에이 길이가 요게 삼십팔이라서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라서 요 십구 딱 나옵니다. 그래서 요 길이 얼마? 피큐 길이가 십구, 요렇게 하나씩 나옵니다. 이렇게 길이가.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 길이죠. 요 길이와 요 길이, 요 길인데 라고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도 똑같은 그림인데, 요 비디 길이 요 A라 잡고 요거 비디, B라 잡으면 요것도 중점 아이가. 그래서 다 이걸로 푸는 거야. 비디 길이를 A라 잡고 비디 길이를 A라 잡고 요 길이 비에프 길이를 B라 잡으면, 잘 봐라. 요거 에이비라고 잡는 거야. 그러면 요 둘레 길이가 지금 팔십팔이라는 거니까 A가 두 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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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I가 맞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시원하게 요거 반입니다. 사십사인데 잘 봐라. 친구들, 여기, 여기 보시면 요 길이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봐라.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중점이죠. 일 대 이, 일 대 이라서 요게 A거든. 요거 이분의 일입니다. 큐에프, 큐알 길이가 이분의 일 에이가 되는 거야. 그냥 요게 이분의 일 에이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 요 길이, 요 길이 보면 요 큰 삼각형에서 요거, 요것도 이거의 중점, 이거의 중점이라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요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 보면 일 대 이, 일 대 이죠. 그럼 요거 B니까 이분의 일비입니다. 피에스가 이분의 일 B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더한 거 원하잖아. 둘레 길이, 이거 둘레 길이 원하잖아, 너희들이. 이거 둘레 길이. 그래서 얘 더하기 얘는 이분의 일 A 플러스 B가 돼서 여기 사십사니까 이십입니다. 그래서 얘 더하기가 이십이, 요게 십구, 요게 삼십오. 더하시면 정답이 되는 거죠. 아, 어렵죠? 요런 것들이 사실은 경험하지 못한 데서 오는 거지 같은 상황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십 번 고고고 해봅시다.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D, 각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비씨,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 합시다. 여기 D, D라고. 에이비랑 에이디가 같습니다. 아, 요거랑 요거랑 같대요. 각 표시에 X 안 할까? X 안 합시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자, 연장선과 만나는 점은 F, 여기 F 있고, 요거 막꼭지가 같고, 맞죠? 어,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평행하다며. 그럼 요거, 요거 같잖아. 요것도 X, I가 요거. 어, 이것도 이등변이네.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죠. 평행선에서 요거랑 요거 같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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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같고, 막꼭지가 같고, 맞지? 이해되나? 요거 동그라미, 요것도 동그라미. 닮음이네. 요게 평행선 쭉 가면 요거 억각 그러죠. 요거, 요거랑 요거 같고요. 맞죠? 억각되고, 막꼭지가 같으니까 요거, 요것도 각이 X가 되는 거죠. 자동으로. 그래서 요거, 요거는 닮음입니다. 닮음이라는 걸 놨고요. 자, 여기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비에프, 기역 봅시다. 비에프랑, 어, 지에프. 비에프 어디 있니? 비에프, 요 길이랑, 어, 요 길이, 비에프, 비에프랑 지에프가 요거죠, 요거. 지에프는 같습니다. 어, 기역 참. 요 길이 여기 같다. 자, D 길이 요거 한번 봅시다, 요거. 요거랑 지에프 길이, 요 길이, 요 길이죠. D 길이랑 비에프. 비에프는 지에프 같기 때문에 요거는, 요거 좀 극이 엇갈리잖아. 그러니까 요거라 보는 거죠. 요거 물어봤는 게 뭐냐면, D 길이랑 지금 이 길이, 비에프 길이가, 비에프 길이가 여기인데 요거랑 같죠? 어, 기역에서 같잖아. 요거, 요거 이등변이니까 같잖아. 요거 지에프 길이의 몇 배인가, 요거 몇 배인가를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 난 잘 모르겠지만, 잠시만요. 순간 제가 뭔가를 놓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에프이. 어허. 아, 이게 합동이에요. 보시면. 제일 큰, 큰 그림에서 보면, 이 삼각형하고, 네, 어렵다, 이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보시면, 요거 요거 같죠? 요거 요거 같고 구십 도죠? 거기 공통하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죠? 맞죠? 이거랑.
합, 얘랑 얘랑 각 두 개 갖고 한 변 공유하니까 합동이죠. 합동이라서 이거 둘이 닮으면 합동입니다. 얘들이. 그러면 여기 여기 같으니까 끝났네. 요 삼각형도 수직, 요 삼각형도 수직이고 요것만 따로 보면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 G가 있고 G, 여기 F가 있고 여기 C가 있는데 여기가 E가 가운데 딱 있는 거죠. E가 가운데 중점이죠. 여기가 여기 요 중점이죠. 그래서 요렇게 연결되어 있으면 수직 수직이니까 요게 일 대 이, 일 대 이죠. 그러면 이거와 이거의 비 물었죠. D, 여기 D니까 이거랑 이거랑 B는 얘랑 얘랑 B는 이분의 일 배죠. 오분의 삼이 아니죠. 틀렸네 이거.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일 대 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배입니다. 이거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틀렸고 이것도 써먹어야 되겠네요. 디귿 봅시다. A 길이를 구하라. A는 이렇게 쓰지 않나? A는 얘 더하기 에이디 더하기 맞지? D 다 이렇게 쓰겠죠. 에이디 더하기 D 다 이렇게 하면 니은에서 D 길이는 에이디 더하기 맞지? 에이디 더하기 D가 요 길이가 뭐예? 어, 이분의 일의 D 길이는 D 길이는 A 길이. A 길이는 얘 더하기 얘, 얘 더하기 얘인데 D는 이분의 일의 얘죠. G, 글자가 뭔지 모르겠다. 이게 F겠죠? 지에프, 지에프, 지에프겠죠? 이분의 일의 지에프 길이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또 이분의 일을 묶어야 되니까 에이디가 에이디의 반, 에이디의 반, 요게 에이디가 되죠. 그럼 만들어가는 거지. 이분의 일의 지에프 이렇게 쓰시고, 그럼 이분의 일로 묶으면 에이디, 에이디 더하기 에이디 더하기 그 다음에 어, 지에프가 됩니다. 하면 에이디 더하기 지에프, 지에프가 이거니까 얘는 또 얘랑 같죠? 비에프와 같습니다. 이거 쭉쭉 지우고 비에프, 아, 어렵네 이거. 이분의 일의 에이디 더하기 에이디 더하기 지에프가 뭐야? 에이디, 에이디 더하기 지에프, 에이디 더하기 지에프 요건데, 어이씨, 잠시만. 제가 드라, 식을 전개하는 게 조금 에이디가 에이비와 같네요. 에이디가 어허 A 물었네. 아, 문제 잘못 풀었네. 자, 이 문제 잘못 풀었다. 이거, 이거 다시 푼다. D것만 다시. <laughs> A는 이거 물었죠. 이거, 이거 A가, A가 이거죠. 자, 다시 한번 풀게요. A는 에이디 더하기 D가 맞습니다. 요거. A는 요거 더하기 요까지 맞아요. 근데 제가 요거를 에이디가 요거와 같죠. 에이비로 바꿉니다. 아, 여기서 그대로 에이비로 바꾸면 되는데 다시 풀게요. 이게 에이비고요. 얘는 니은에 의해서 이분의 일의 어, 지에프입니다. 하면 에이비를 이분의 일 에이비라고 쓰고 또 이분의 일 에이비라고 쓸게요. 왜냐, 묶어내야 되니까. 이게 에이비잖아. 요거는 이분의 일, 요 길이 지에프는 비에프와 같죠. 이렇게 바꿀게요.
어우, 씨, 이분의 일로 묶으면 에이비 되고, 묶, 일단 묶는데 초점. 비에프인데, 에이비는 있고, 에이비 플러스 비에프. 에이비 플러스 비에프가 에이씨죠. 요 길이죠. 요 길이. 요 길이. 에이에프입니다. 여기. 에이에프인데, 이 에이에프는 뭐가 같니? 에이씨랑 같죠. 그래서 참입니다. 하하. 이런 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정답이 됩니다. 부끄부끄하다야. 자, 우리 그대로 달려갖고 어, 이십일 번 봅시다. 반지름 길이가 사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인 부채꼴 오에이비랍니다. 오에이비에서 어, 에이비를 삼 등분하여 점 B에 가까운 점을 P라 하자. 에이비를 삼 등분하여 요게 한 등분, 여기, 여기, 여기 삼 등분이면 이렇게 연결하죠. 그럼 호 에이비를 삼